먼저 금강공업 주가가 좋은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릴게요. 금강공업 주가가 약 일 년 사 개월 동안 박스권 상단을 돌파 못하다가 최근 강하게 돌파 후 현재 눌림 중에 있어요. 설명 첫 번째 들어갈게요. 금강공업이랑 네이버랑 같은 유형의 차트다. 이유 첫 번째, 이 파란색 선 보이시죠? 이 파란색 선이 추세선이에요. 추세선은 주가 상승을 막는 역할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니 네이버가 삼 년 육 개월 동안 돌파를 못했어요. 그리고 최근 강하게 돌파 후 눌림이 크게 나온 후 다시 한번 큰 상승이 나왔어요. 그래서 금강공업도 일 년 사 개월 동안 이 추세선을 돌파를 못하다가 최근 강하게 돌파 후 현재 눌림. 비슷하죠? 똑같은 유형의 차트예요. 그래서 제가 네이버도 여기서 두 번 분할 매수해서 반등 때 익절했거든요. 혹여나 궁금하신 분들은 풀영상 부제 팔 편 제가 네이버 투자를 어떻게 했는지 참고하시면 돼요. 그러면 다시 넘어가서, 그러면 금강공업도 여기 추세선 이 눌림 때 좋은 매수 타이밍이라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그럼 부연 설명 두 번째, 투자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오늘 시월 육일 기준이에요. 눌림이 발생하면 이 가격 사이에서 비중 사십 퍼센트, 이 가격 사이에서 비중 육십 퍼센트를 적극적으로 투자할 거예요. 그리고 반등할 때 익절을 해야 되겠죠. 여기서